어제가 스승의 날이었죠. 분위기 바꿔볼게요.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한 초등학교를 방문했는데 그 모습도요. 역대 여느 대통령과는 사뭇 달랐습니다. 바로 저 모습입니다. 진 의원님, 저 보세요. 대통령한테 사인을 해달라고 사인 세례 지금 저기 파묻혀 있어요, 지금. 근데 또 일일이 다 해주더라고요, 또.
그러니까 저 어린이들도 제가 볼 때는 촛불 집회가 상당히 길었기 때문에 이런 저간의 사정에 대해서 조금은 좀 감은 잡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
네.
또 하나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저 모습을 보면 지금 우리는 굉장히 새롭게 느껴지지만 저는 과거로 돌아보면 김대중 대통령, 그럼 그 전에 김영삼 대통령, 처음에 대통령 됐을 때 어린이날을 기억해 보면요. 특히 김영삼 대통령이 그때 굉장히 웃겼습니다. 제 기억에.
어땠는데요?
그때 어쨌든 뭐 김영삼 대통령이 저런 것도 다 파날 정도로 어쨌든 직접 만났다는 게 재밌었는데 마찬가지로 이명박 대통령도 뭐 대통령 할아버지에서 화제였는데 박근혜 대통령 시절도 아마 했을 텐데 기억이 잘 없어요, 솔직히 하면.
네.
그랬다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어린이날 때는 선거 기간이었고 스승의 날 때 스승처럼 가서 했는데 이 대화들을 쭉 신문기사 읽어보면 요즘 어린이들은 상당히 조숙했구나. 그러니까 지금 저 대통령이 저기는 뭐 연예인 한 명이 왔다, 아이돌 하나 왔기 때문에 내가 사인 받겠다, 뭐 이런 것이고요.
아. <laughs> 네.
또 대화도 보면 미세먼지도 알고 있고 뭐 나름대로 본인들의 생각을 가감없이 이야기하고 또 문재인 대통령도 제가 알기는 좀 부끄러움이 많고 또 연기력이 좀 떨어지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어제 전날 나왔던 화면이나 신문기사를 보면 상당히 준비도 많이 해가지고 어린이들한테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네.
그래서 저런 모습을 좀 더 보여줘야 된다.
네.
왜냐하면 지금 사실 일할 게 많고 일도 중요하지만 대통령이라는 것은 어쨌든 국민들한테 내가 당신 곁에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저런 모습 하나하나가 이제 앞으로 이 문재인 대통령의 앞으로 일에 상당히 큰 힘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네.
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
네네네.
문재인 대통령께서 워낙 아이들을 좋아하십니다. 아마 그거는 좀 이제 수행을 해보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유세장에 같이 있었던 분들은 아실 텐데 꼬마아이들 있으면 꼭 안고 사진을 찍고 예, 눈을 맞추고 그런 모습을 보이시는데 그게 자연스러운 모습이신 것 같아요.
아. 어.
아마 저는 되게 기쁘셨을 것 같아요.
네.
아이들을 만나는 자리가.
네.
예, 그런 면에서는 우리 진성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과 소통하고 아이들과 특히 가깝게 지내는 대통령의 모습을 저희가 계속해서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합니다.
네. 네. 저게 이제 사실은 보고만 있어도 시청자분들도 그냥 가볍게 자연스럽게 저절로 입가에 미소가 펴질 텐데 아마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.
그렇죠.
우리가 꼭 미국식의 어떤 그런 이 상황이 좋다고 막 따라하자는 건 아니지만 오바마 대통령이 초등학교를 방문했을 때 저렇게 자연스럽게 막 어울리는 모습, 그런 모습을 흡사 그런 게 떠올라요, 백 변호사님.
그러니까요.
되게 자연스럽습니다.
저도 사실 그러니까 뭐 전 세계에서 가장 뭐 존경받는 대통령 중에 한 명이 오바마 대통령이잖아요. 항상 보면 국민들하고 편하게 스킨십하고 커피 줄 서서 커피도 마시고 그리고 스스럼 없이 국민들하고 어울리는 모습들이 참 좋았는데 사실 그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민과의 소통이 사실상 단절된 상황으로 우리 국민들이 한 4년을 보내왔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저도 아까 그 진성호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게 지금 산적한 문제들도 많지만 첫 번째로 해야 될 것들은 국민들과 좀 많이 어울리고 소통하고 국민들이 그동안 겪었던 아픔을 좀 치유해주는 일단 그런 과정이 먼저 좀 선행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런 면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 처음 대통령이 될 때 41%의 득표율로 대통령이 되셨지만 지금 일단 국정수행 지지도가 여론조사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만 75에서 85% 정도까지 나온단 말이에요. 그거는 국민들이 생각했던 좀 우려감이 많이 불식이 됐다라는 하나 측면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전 저 모습을 보면서 뭐 오바마 대통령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그렇게 부럽지 않은 또 우리나라 대통령 한 분이 당선이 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저도 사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좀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아. 네. 이종훈 평론가님, 저 모습이 그냥 뭐 간단한 모습이 아니라는 생각 드는 게 제가 며칠 전에 이 대선 끝난 이후에 모 방송의 다큐멘터리를 봤어요.
네.
그런데 그때 그게 뭐냐면 초등학생들이 바라보는 19대 대선 관련 다큐멘터리였는데 이 초등학생들이 앞서 우리 진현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마냥 어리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아요. 이번 대선에서 만약 나한테 투표권이 있다면 누구를 뽑을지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런 아이들한테 대통령 저렇게 다가가서 친밀하게 대한다. 이 나라의 미래인 아이들에게 장차 나도 이런 대통령이 되고 싶다. 꿈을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 볼 수 있습니다.
예, 그러니까 뭐 꿈만 주는 게 아니고 사실은 잘 그 부분이 잘 안 알려져서 그런데 대선 때 되면요, 초등학교 열기가 엄청납니다. 그러니까 이번 대선에만 <laughs> 그런 게 아니고 지난 대선, 지지난 대선 다 마찬가지였어요.
아, 네네. 그랬나요? 네.
학생들끼리 모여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아이들 키우는 과정에서.
네.
뭐 그냥 그 누구 지지한다, 왜 지지하는지를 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막 논쟁을 벌이고 하더라고요, 초등학생들이.
아하, 네.
그래서 야, 이 아이들이 이렇게 <laughs> 생각보다 굉장히 좀 이렇게 성숙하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, 그러니까 뭐 지금도 똑같은 거죠.
네.
특히 이번 대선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후보도 많고 그래서 아마 초등학교 안에서도 굉장히 논란이 뜨겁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, 그런데 이제 조금 전에 이제 김영삼 전 대통령 시절 이제 얘기도 하시고 하셨는데, 그러니까 저는 김영삼 전 대통령 시절만큼 분위기가 좀 많이 좀 더 밝아져야 한다라고 생각해요.
네. 네. 아.
그 당시에 이른바 YS 개그가 굉장히 유행이었습니다.
네네. 아, 뭐였나요?
예.
하나 해주실래요?
예, 그러니까 기억나는 건 좀 없는데 예를 들어 뭐 그 여사님하고 함께 이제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.
<laughs>
이거 좀 조금 약간 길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요?
네네.
그래서 이제 뭐 오늘 뭐 먹을까? 이제 경상도 남자니까, 그러니까 아, 스테이크 먹으러 갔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그래 가자, 스테이크 집 갔어요. 그래서 이제 웨이터가 와서 뭐 드시겠습니까? 스테이크 주이소.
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드릴까요? 라고 이제 웨이터가 물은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굽기 정도를 이제 물은 거죠.
그렇죠. 네네.
그랬더니 YS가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 아닙니까? 최선을 다해 주이소.
<laughs> 네, 그렇군요.
<laughs> 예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때 사실은 초등학생 사이에서 그 YS 개그가 굉장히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 문재인 정부 하에서 재인 개그도 좀 학생들 사이에서 좀 많이 좀 유행하고, 그러니까 허허허, 눈 꿈뻑꿈뻑 뭐 이런 개그가 좀 많이 좀 유행을 했으면 좋겠어요.
네. 아하, 괜찮네요. 네. 아, 정말 시체말로 스튜디오가 빵 터졌습니다.
예.
네. <laughs>